그럼 이제 오늘 요 반야무지론을 일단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우리가 반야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잖아. 불교에서 최고의 지혜가 반야잖아요. 반야가 뭔데? 그러면 동어반복하죠. 불교에서 말하는 최고의 지혜. 그게 뭔데? 그럼 반야다. 이게 같은 말 아니에요? <laughs> 그럼 뭐에서 얻은 지혜를 최고의 지혜라고 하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 지혜를 어디에서 얻을 거냐? 예. 공의 도리를 깨달은 지혜를 반야라고 합니다. 공의 도리를 어떻게 깨닫죠? 물불천론하고 부진공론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잖아요. 인과 연의 결합으로 나타난 모든 사물의 본성은 공하다는 것. 그 이치를 깨닫는 지혜가 반야입니다. 다른 지혜가 아니고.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지혜는 엄격한 의미에서 일반 사회에서 말하는 지혜하고 좀 달라요. 그걸 동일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반야, 그 지혜는 무지, 이제 이게 문제인데, 한문을 좀 아시는 분들이 무지, 그럼 아, 지혜, 아는 것이 없구나, 이게 반야구나 라고 착각을 해요. <laughs> 이건 해석을 잘못한 거라. 자, 우리가 여기 황영문에도 무심정이 있대요. 보셨나요? 이거 무심이라 그러면 마음이 없는다고 그래 해석해. 마음이 없으면 돌덩어리지, 그 사람입니까? 이 세상에 꽃 보고 마음이 안 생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아름답다고 마음이 생기지. 그럼 뭐 어떤 마음이 없는 건데? 삿되거나 그릇되거나 필요 없는 잡념이 없는 <laughs> 마음을 무심이라 그래요. 마음이 없는 게 무심이 아니고 마음이 어떻게 없을 수가 있어. 딱 때리면 아픈데 <laughs> 그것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야 해야지. 마찬가지로 무지라는 것도 지혜나 아는 것이 없다는 뜻이 아니고 잘못 아는 거, 삿되게 아는 거, 그릇되게 아는 거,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왜곡하는 거, 이런 게 없다는, 이런 게 없이 불편부당하고 공평하고 투명한 지혜가 반야다 이 말이죠. 이게 반야무지론이라는. 처음에 제가 이 조론을 이제 대학생 시절에 처음 보고 나니까 저도 뭐 그때 한문은 좀 알지만 불교는 몰랐으니까 누구한테 물으면은 반야무지론이 이거 무지가 무슨 뜻입니까? 물으면은 설명을 다 방금 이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나중에 커가지고 제가 불교 공부를 해가지고 주석서 쫙 보니까 그게 아니대. 그리고 거기 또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 불교 최고의 지혜인 반야에 어떻게 지혜가 없다고 해요? 그릇되게 작용하는 지혜가 없는 거예요.
상대방, 우리가 어떤 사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어떤 의견을 쫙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야기하잖아요. 잘 한번 보십시오. 100분 토론이든 어디든. 저는 100분 토론 이런 거 진짜 잘 보는데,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텔레비 보는 그것만 보는데, 100분 토론할 때 토론자가 하는 이야기를 잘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객관적이고 공평하게 설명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 현상이 왜 생겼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관점으로 이걸 왜곡해서 설명해요. 왜 그럴까요? 자기 이해관계가 걸려있기 때문에. 누구 이해관계를 대변해요? 예를 들어서 대자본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데 안 그런 척 하거나, 어떤 정치 그룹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데 공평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그런 게 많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상대방 이야기한다고 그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잖아. 그냥 참고용이잖아. 의사, 예를 들어서 의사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환자한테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일 나죠. 그럼 사기꾼의 특징이 그 논어에 나오잖아요. 교원영색 이성의인이라고, 말 이래 꾸미고 아름다운 말, 미사여구, 그리고 뭐 그걸 불교에서는 기어라 그러죠. 이게 비단 기자잖아요. 말을 교묘하게 꾸미고 잘하는 거. 이거 진짜 제일 큰 죄잖아요. 이거보다 더 큰 게 뭡니까? 양설이죠. 양설. 이간시키는 말이잖아요. 그 반야를 깨달은 사람은 이런 게 없다는 거라. 그런 뜻입니다. 근데 대개 사람들은 이런 기어나 양설에 넘어가잖아요. 이 반야를 깨달은 사람은 그런 데 안 넘어갑니다. <laughs> 알면서도 모른 체 할 뿐이죠. 자, 이제 그러면 이걸 한번 봅시다. 뭐 시간이 다 됐는데 이거 한 문장만 읽어볼게요. 부, 반야, 허연자. 여기 뭐 모르는 한자는 없죠. 반야는 있고 허연은 뭡니까? 텅 비어 있는 거. 반야를 우리가 지혜라고 하지만 이게 어떤 형태가 있는 건 아니죠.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 이 목탁 같은 그런 지혜의 모습이 있어서 목탁을 목탁이라고 파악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반야라는 건 모양이 없는 건데, 그런데 이 반야가 뭡니까? 계시는 대략 이 말이죠. 삼성은 뭐죠? 성문연각보살. 불교 전부를 봐도 됩니다. 종극이란 말은 종은 산이 제일 높은 데죠. 극도 제일 높은 데잖아요. 우리가 극점 그러죠. 그러면 삼성의 종극이란 뭡니까? 불교 모든 지혜 가운데 최고의 지혜다 이 말이죠. 성은 진실로, 이 부사죠. 진은 참으로, 일지무차. 하나라 이거죠. 이 반야라는 건 하나의 다른 여러 개 지혜가 아니고 하나의 전체적인 하나의 지혜지, 이거 있고 저거 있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차별이 없는 게 아니다. 그런데 요 앞에서는 이제 반야의 특징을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게 불교 최고의 지혜인데, 그런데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걸 보니 승조 스님이 이단이 알죠? 정통이 아닌 거, 이단. 여러 가지 주장이라고 봐도 됩니다. 이단의 논, 반야에 대해서 이게 반야니 저게 반야니, 아니 이거라고 생각한다, 저거라고 생각한다, 이런 이론이 분분하다. 이 분연이 분분하다. 분분하다는 건 말이 많은 거 아니에요. 눈이 이래 쫙 떨어지면 눈이 분분히 떨어진다. 그래서 그렇게 된 지가 구이 오래되었다. 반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착각하는 게 오래되었다 이 말이죠. 요 세 번째 단락인데요. 이쪽에는 진짜 설명드릴 게 많아요, 이게. 자, 첫 번째부터 한번 봅시다. 저쪽에 봐도 되고 이쪽에 봐도 되는데, 요거는 뭐 의미가 없는 말인데 그냥 있다로 해석해 주시더라도, 천축은 인도라는 건 아시잖아요. 사문은 슈라마나라는 산스크리트를 중국어로 소리 나는 대로 쓴 거예요. 사문. 중국 발음하면 이게 샤먼이거든. 근데 옛날에는 이 사문을 어떻게 썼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은 이래 모래사자를 쓰잖아. 옛날에는 뽕나무 상자를 썼어요. 상문이에요, 상문. 지금은 사문이지만 이 같은 말이에요. 그 중에 누굽니까? 이제 유명한 자 구마라집. 이분은 대단한 분이죠. 이분에 대한 설명을 뭐 한 몇 번 해야 되는데, 그래도 구마라집 모르면 안 되잖아. 이분이 343년에 태어나서 413년에 돌아가셨어요. 이분의 아버지는 구마라염이라는 인도 분이에요. 당시 오늘날의 타클라마칸 사막 주변은 인도 문화권이에요. 중국 문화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분이 이분 집안이 이제 구마라염이라는 이분 집안이 재상의 집안인데, 자기가 재상을 계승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자꾸 하라 그러니까 싫었어요. 총령을 넘어가지고 쿠차에 왔어요. 쿠차가 어딘지 아시죠? 지도를 좀 그려야 되는데 신강성만 생각하세요. 여기가 타클라마칸 사막이라. 여기가 돈황이에요.
여기가 화전. 저는 여기 몇 번 갔기 때문에 머릿속에 환합니다. <laughs> 여기가 카시카르, 여기가 야르칸드, 여기가 악수, 여기가 콜라, 여기가 쿠차예요. 이쪽이 투르판. 이쪽에 올라가면은 예, 있습니다.
지금도 구차 집안이 있습니까?
우루무치. 이 쿠차에 가면 석굴이 7개 있어요. 저는 여기도 모시고 가고 싶은데 여러분이 능력이 뭐 체력이 안 되니까 그런데 <laughs> 능력은 다 되지만 여기 가면 석굴이 7개 있어요. 진짜 아름다워요. 여기를 투르판에 가도 석굴이 있거든요. 베제크릭 석굴. 진짜 아름다워. 도낭, 베제크릭, 키질, 쿰트라. 여기 카시카르 가도 석굴이 있어. 저는 여기 뭐 계란처럼 뺑뺑 몇 번이나 돌았어요. 3번 돌았어. <clears throat> 그 전부 풀 한 포기 없고 뭐 가만 갔다 오면 얼굴 새카맣게 타고 뭐 그래요. 여기 화전이라는 여기는 우리나라 화엄경을 편집한 데예요. 우리나라에 흔히 많이 보는 화전, 중국말로 하면 허티엔, 옛날 발음으로 하면 우전. 여기서 사막 쪽으로 1시간 정도 들어가면은 사막 한가운데 진짜 거대한 불탑이 있는데 진짜 아름다워요. 라왁 사원지인데 저는 처음에 갈 때는 낙타 타고 갔거든요. 두 번째 가니까 이 도로를 내놨더라고요. 이 화전에서 쿠차까지 한 500km 돼요. 사막에 중국 애들이 왕복 4차선 길을 내놨어. 그 길 낼 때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사막이니까 바람이 불면 모래가 올 거 아닙니까? 도로를 덮을 거 아니에요. 그럼 도로 구실을 못 하잖아. 그래서 이 도로가 있고 도로 양옆에 20m, 도로 끝에서 사막 쪽으로 각각 좌우로 20m씩 짚을 다 심어놨어. 바람이 불어도 사막, 모래가 못 오게. 중국이니까 이게 가능해요. <laughs> 중국 애들이 노동력이 많잖아. 저렴하잖아요. 여기도 가봤어요. 일로 가다 보면 이제 특히 10월 중순쯤 가면은 사막에 나는 나무, 호양나무, 백양나무가 이제 우리 물만 있으면 살잖아요. 이거 물이 없어도 살아요. 중국에서 호자가 붙는 거는 다 서역이나 저 인도에서 온 중앙아시아 쪽에서 온 사물에는 전부 호자가 붙어. 호미, 깨 같은 거 전부 그쪽에서 왔어요. 우리 먹는 깨, 수박. 중국에 있던 수박을 서과라 그러지, 시과.
서쪽에서 온 과일, 오이, 호마, 밀, 저 밀은 아니고 이게 다 이쪽에서 와요. 그 다 호자를 다 붙여놨어요. 중국 단어를 보면 꽤 이쪽에서 온 거예요. 뽕나무. <laughs> 파키스탄 가니까 뽕나무 진짜 크대. 뽕나무가 뭐 어디가 진짜 좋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시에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음력 2월, 아니 4월, 음력 4월이구나. 4월에 오디가 열리면 올빼미가 하고 솔개라 그러죠. 이거 매 같은 거. 올빼미와 솔개가 오디를, 우리 밭에 오디를 묵고 목소리가 좋아지고 흉악해지지 않았네. 이런 게 있어요, 시가. 그 오디가 이 새들이 되게 좋아해. 우리 요즘 오디 버리잖아요. 진짜 좋은 거예요, 그거. 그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500km. 그러면 이제 여기 쿠차 석굴 7개. 투르판은 유명한, 투르판 옆에 있는 산이 화염산. 서유기에 보면 손오공이 가다가 현장 삼장법사하고 인도로 불경을 구하러 가다가 우마왕을 <laughs> 만나가지고 싸우는 데가 여기 아닙니까? 그리고 막 하다가 그 파초선 한번 쫙 붙이면 불나가 다 타버리는 거. 그걸 써가지고 이 산을 다 태우고, 이 산에 가면 실제로 풀 한 폭이 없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이름이 화염산이겠어요. 진짜 빨개 거기. <laughs> 여기 투르판. 옆 우루무치 가면 이제 호박, 저 소련 쪽에서 넘어온 진짜 호박, 보석 호박, 우리 먹는 호박이 아니고, 호박은 진짜 호박을 구분하는 방법은 이 라이터로 이렇게 딱, 딱 태우면 송진 냄새가 나. 그 나야 돼요. 여기 많아, 가면 시장에. <laughs> 저는 별로 이런 데 관심이 없어서 안 사오는데 <laughs> 진짜 많아. <laughs> 염주 있잖아, 호박 염주. 노란 거. 그 불 태워보면 진짜 이제 알 수 있어요. 요 북쪽 지방이 원산지라 많아. 그 호박이 뭘 송진이 모인 거잖아. 그래서 여기 쿠차에 가면 석굴,
그거 진빼기.
도낭 석굴, 도낭에서 여기로 가면 하미, 유명한 하미과. 하미가 안 먹어보셨죠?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여기에 가면 야강이라고, 중국 야강. 여기 한 바퀴 계란처럼 생겼잖아요. 그래. 요 옛날 사막 한가운데 여기 누란 유적지도 가보고, 여기 가면 미라가 많아요. 사막이다 보니까 안 썩어. 미라가 여기서 발견된 미라가 우루무치 박물관에 다 갖다 놨죠. 제가 본 건 한 200여 구. 옷도 그대로 이뻐요. 머리카락도 그대로 있어.
이걸 가야 돼, 이걸. 그러니까 어디에 가는데? 인천에서 비행기 타고 북경에서 도낭으로 갈아타거나 아니면 서안에서 갈아타. 가면 여기 딱 내려서 이제 여기 도낭에 가면 이제 양관, 옥문관 보고, 그 당나라의 유명한 시인, 우리 지난번에 공부했던 왕유라는 사람이 쓴 유명한 시, 그 소개해드렸나요? 위성조우업경진 객사청선 육색신 갱진근군 일배주 서출양관 무고인이. 아침에 가랑비가 내렸어. 가랑비가 내리면 먼지가 안 나잖아요. 마차가 왔다 갔다 해도 먼지도 안 내리고, 비가 내리니까 버드나무 잎은 더 푸르게 보일 거 아니에요. 객사, 여관방에 있는, 여관에 있는 버드나무 잎은 더 푸르다. 객사청천 유색신. 그런데 이런 좋은 때에 이 서안이 이 중국 내지 장안이죠. 니는 저 서역으로 가네, 친구가. 그때 서역으로 가면 상당히 힘들잖아요. 지금도 힘든데. 그럼 뭐 니한테 줄 건 없고 술 한 잔 더 줄게. 갱진, 권군, 일배주. 니한테 다시 술 한 잔 더 준다. 서출양관, 서쪽에 양관을 벗어나면 친구도 없을 테니 이거 마시고 잘 갔다 오라. 이런 <laughs> 유명한 시예요. <laughs> 그 어디서 했는데 서안 옆에 위수 옆에 있어요. 위수라는 강이 있습니다. 강 옆에 거기 있어요. 위성이라는, 거기서 헤어지는 데가 있어. 당나라 때. 그냥 헤어지는 게 아니고 버드나무 고리로 목걸이 같은 거 만들어서 이렇게 걸어주면서 헤어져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 가면은 이제 도낭에 와서 도낭에서 이 양관을 거쳐서 여기 쿠차에 안스 도호부가 있었거든요. 도호부, 안스. 우리나라 그 고구려 유민 고삭의 아들 고선지 장군도 여기 안스 도호부에 근무했죠.
선생님, 저 코스를 돌면 몇 박 며칠 정도 잡습니까?
이거 뭐 제대로 다니려면은 2주, 중요한 데만 보고 사막에 있는 이런 거 보려면 1주. 예를 들어서 도낭 보고, 우리 투르판 보고, 쿠차 보고, 카스카르 보고, 화전 보고, 화전에서 일로 오고, 그러면. 근데 여기 갈 때는 무조건 비행기 타고 가야 돼요. 이제 어떻게 가냐면요. 도낭에 가서, 도낭에서 혹은 서안에서 우루무치까지 가서, 우루무치에서 카스까지 비행기 타고 가서 여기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비행기를 3번 타야 돼. 한국에서 가려면은 인천, 북경 혹은 인천 서안, 서안 우루무치, 우루무치 카시카르. 그 아침에 여기서 한 6시에 출발하면 한 오후 4시 되면 여기 도착해. <laughs> 그래서 쫙 갔다가 여기는 전부 지금은 위구르족들이 있잖아요. 음식이 좀 입맛이 안 맞는, 저는 잘 먹어. <laughs> 그 사람들이 쪼아판이라고 살밥하고 닭고기를 섞어서 손으로 비벼 먹는 게 되게 맛있어요. 있고 여기 가면은 여기 이쪽 카시카리에 뭐가 있냐면 2000년 전에 만든 탑이 있어요. 모로 불탑이라고. 탑이 이래 두 개 있어. 흙으로 만드는데 지금도 생생해요. <laughs> 옛날에는 여기가 시내였겠죠. 지금은 여기 이제 사막화가 되니까 자꾸 옮겨가지고 여기 카시카르 화전은 가봐야 되고, 여기 가면 이 라왁사원지 들어가서 보고, 카시카르에서 요 모르 불탑 보고, 쿠차에 와서 석굴 보고, 비행기 타고 차나 비행기 타고 우루무치 와서 우루무치 호박 하나 사고 투르판 가서 보고. 투르판 포도가 진짜 맛있거든요. 10월 달에 가면 제일 좋죠. 포도가 진짜 맛있어요. 투르판이 해저 마이너스 60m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루무치에서 기차 타고 일로 오거나, 밤에 타면 아침 되면 도낭에 도착해. 아니면 비행기 타고 일로 오거나. 그래 하면은 뭐 다 보죠. 다 보는데, 그러면 이제 수박 그달 끼고 2주만 잡으면은 뭐 잘 보죠. 그렇습니다. 결심만 하시면 됩니다. <laughs>